안녕하세요, 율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동그리님이랑 교환을 했는데요. 제가 아까 영상 찍었는데 거기서 처음에 말을 안 했는데 보니까 5분이어야 편집할 수 있는데 처음에 말을 안 해가지고 지금 다시 찍는 건데 좀 지저분할 수도 있죠. 원래 되게 깔끔하게 왔었는데. 그리고 그 뭐였더라? 하나는 아직 안 뜯어봤어요. 그래서 지금 <clears throat> 이렇게 왔어요. 좀 보시다시피 이렇게 왔고요. 여기 본명이 있어서 가렸고요. 동그리님 본명이 있어가지고 영구만 보이게 <laughs> 잘 안 가려지더라고요. 뜯어놨으니까 열고 소개해보도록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록 이렇게 A4 용지 왔지만 나중에 보시면 정말 푸짐할 거예요. 기대하시면 좋습니다. 이 기대, 소소 기대 no no, 여기도 기대 no no 같이 이렇게 써있는데, 아니, 기대는 당연히 해야죠. 진짜 푸짐해가지고 저 깜짝 놀랐어요. 인스 진짜 많아요. 아, 대충 말해 한 70장 넘나? 그 인스하고 굿즈 받은 거 다 맞으면 100장 넘어요. <laughs> 이님이 준 것만 해도. 아, 100장이 70장 정도 넘어요. 일단 먼저 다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체크리스트하고, 어머, 내가 이거 왜 안 적었지? 아까 <laughs> 적어놔서 체크리스트와 이쁘게 붙여져 있었는데 제가 뗐어요. <laughs> 불쌍해. 일단은 이렇게 체크리스트가 있고요. 에이핑크. 글씨체 이쁘고, 일단은 체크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일단 여기다가 교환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하트. 내가 더 고마워요. 내가 더 고마워요. 일단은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하나를 아까부터 자꾸. 일단 떡메 이게 지금 별로 없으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나중 보면 진짜 푸짐이에요. 아, 진짜 저 특히 굿즈 보고 되게 놀랐어요. 굿즈. 일단은 떡메 이거 완전 마음에 들고요. 이것도 마음에 들고요. 진짜 하나씩 다 마음에 들어요. 아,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. 제가 떡메가 그렇게 많이 있는 게 아니라서. 일단 떡메 어딨냐? 체크. 와, 대량. 좀 대량 보내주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게 아직 그때 소개를 안 하고 그냥 여름만 보다가 갑자기 제가 그때 끊어가지고 시간 지난 걸 알고 그때 끊어가지고 아직 자세히는 못 봤는데 진짜 두께는 봤어요.
저는 인스나 그런 거 드린 게 없어요. 저는 미니어처나 여러 가지 뭐 소소한 것들만 드렸는데 굿즈가 되게 많더라고요. 말이 없다 진짜. 이렇게 많이 보내주면 제가 할 말이 없어지는 거 아시는데 꼭 떡메 같다 왠지 그 느낌이. 오! 와 진짜 예쁘다. 오 이거 뭐야 뒤 카드 같은 건. 우와 헐, 완전 이뻐. 되게 하나같이 다 이쁘네. 레드벨벳이다. 내 사랑 레드벨벳. 저 여기 핑크머리 좋아해요. <laughs> 예리도 들어왔던데 이제. 이렇게 있고요. 좀 높였어요. 이거를 따로. 아, 동생 왔다. 시끌 시끌. 그 다음에 떡메 왔고, 그 다음에 제가 굿즈 왔죠. 굿즈 소량이래요. 이게 잠깐만요. 아이고 죄송합니다. 이게 아까 다시 넣어가지고 맞는지 안 맞는지 제가 넣어가지고 뭔지 소소 기능 글씨도 되게 예쁘다. 일단은 잠깐만요. 이 인믹에다가 체크 한 다음에
<laughs> 애서 집 아니야?
이렇게 샷. 너무 푸짐해서 터지는 샷.
은서가 열어봐. 이렇게 당기면 돼.
이거 짱구 되게 갖고 싶었는데
이렇게 당겨. 그렇지.
그 번개장터에서 비슷한 거 같거든요. 있고 이것도 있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. 근데 너무 예쁘다. 완전 다 제 맘에 들고요. 그 다음에는 도무송 믹스예요. 진짜 소량이라는데 진짜 소량 아니던데. 완전 푸짐푸짐. 도무송 믹스 이렇게 했습니다. 저한테는 이게 되게 푸짐한 거예요. 되게 푸짐한 거라서, 아 잠시만요. 푸짐한 거라서 아이야. 저는 페코 이거 거의 다 페코더라고요. 이건 도무송이 아니라 인스. 그리고 이거는 페코 맞죠? 오늘따라 잠깐만요. 그리고 이것도 페코. 이쁘다 이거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것도 있고 이 사람 있고 <laughs> 사람 되게 웃기게 생겼다. 그리고 이것도 이 페코도 있고 페코 있고 헬로키티랑 같이 있네요. 그리고 이거는 이름이 생각이 안 나.
일단은 이렇게 있고요. 또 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스래. 이거는 먹거리예요. 포도 먹거리라는데 아까 봤는데 정말 좋아하는 것밖에 없어요. 그래가지고 되게 깜짝 놀랐네. 텔레파시, 오렌지 사탕, 롤리팝, 딸기맛 있고요. 이거는 무슨 츄파추스. 그리고 이건 또 되게 좋아하는 사탕이고, 이거 헬로키티 사탕인데 동생이 뺏어 먹을까봐 일단 숨겨야겠다. <laughs> 나쁜 언니? 어머나. 나쁜 언니. 목걸이 체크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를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 맞나 모르겠네. 제가 아까 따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이 머리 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? 맞지 않나? <laughs> 아, 패션에 대해서 몰라요 저는. 제가 완전 필요했던 공병. 이 공병에다 토핑 같은 거 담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가지고. 근데 공병이 없더라고요. 이거는 가장 필요했던 가장까지는 아니고 소프트 점토, 이 점보, 점토가 아니야 점보. 이게 필요했는데 제가 이게 좀 잘 지워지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는 자석, 노란 자석. 이게 어째 OPP까지 이쁘게 주니 여러 가지 있고, 나머지 덤도 아까 봤는데 덤이 뭔지 아세요? 보시면 알 거예요. 1초 후에 공개됩니다. 이야, 완전 푸짐한데? 이거 보세요. 두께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저 처음에 깜짝 놀랐는데 지금 봐도 놀라겠네요. 도무송이 또 있어요. 놀라운 점. 도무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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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무송. 우와, 피넛걸. 완전 내가 사랑하는 피넛걸. 그리고 이거 아까 받았던 거하고, 이거 많으시네, 인스가. 인스 별론데. 이거 다 다시 포장해 보도록 할 거고요. 네, 체크했구나. 다 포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이쁘게. 저기 또 먹거리가 있는데 이걸 먹거리는 안 꺼냈어요. 동생이 뺏어가니까. <laughs> 일단 제 인스는요. 인스가 이거밖에 없어요. <laughs> 인스하고 떡말 다 빼서 밖에 없거든요. 왜냐면 이게 제가 비밀꾸님이 주신 거하고 제가 산 거가 다 모아서 이거밖에 안 되는데 이 정도의 양이면 거의 뭐 많이 진짜 이만, 진짜 말이 안 나온다. 원래 제가 이것도 있는데 안 넣었네.
진짜 이게 뭐니? <laughs> 내가 조그매진 느낌이야. 완전. 제가 너무 두근드리니까 좀 말문이 막히기도 하는 것 같고. 어떡해. 실망하는 거 아니야, 언니가? 이게 다 안 들어가네. 이렇게 해서 동그리 언니랑 교환 후기였고요. 네, 이상 이렇게 푸짐한 교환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